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사 층 중 일 층, 귀한 일 층 매물이고요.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, 그리고 베란다 두 개 있어서 공간 효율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대로분 가깝고요. 초등학교, 어린이집 굉장히 가깝습니다. 문학 아이씨, 문학경기장역도 이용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신발장 한 칸 반 이렇게 넉넉하게 있고요. 보시면 계단 여섯 개 올라오는 일 층. 한번 열면은 넓은 거실 공간이 있죠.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요. 어, 오 인용 소파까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한쪽 아트홀로 깔끔하게 해놨고요. 이쪽에 넓은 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넓은 창문이 있고 넓은 베란다, 첫 번째 베란다 공간 넉넉하게 있고요. 세탁실 공간인데요. 폭 보이시죠? 대용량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. 창문이 넓어서 답답함도 없습니다. 바로 앞이 그 버스 다니는 길이라서요. 편의점도 굉장히 많고 편의점, 뭐 커피 전문점 모두 인근에 다 있습니다. 여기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, 자녀방 쓰시기도 넉넉한 사이즈고, 주방 공간, 주방 뒤로 창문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. 냉장고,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있습니다. 여기 큰 방입니다. 큰 방에 옷장 들어가면 열두 자 정도까지 충분히 들어가고, 이쪽에 두 번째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. 보일러실, 베란다 공간. 이쪽에 중간방. 중간방, 작은방 사이즈가 이렇게 큰 차이는 안 납니다. 둘 다 넉넉하고요. 화장실 공간, 화장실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됐고, 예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문학동에 위치한 일 층 빌라 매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